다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지만 잘 해결될 거예요. 어찌되었든 제가 봤을 때는 잘 해결될 거고, 뭐 다만 지금 이번 달은 좀 어렵긴 하죠. 이번 달은 좀 어렵고, 만약에 운이 나빴다면 독박으로 끝났겠죠. 운이 나빴다면. 그래도 올해 전홍준 대표님 자체의 운이 그래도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에게 지지도 받을 수 있는 거고, 또 증거도 제대로 해놓은 거고, 뭐 그게 다 이제 내 운이 그래도 살운이기 때문에 그렇게 다 되고 있는 거거든요. 저작권을 법적으로 가져와서 그 음원 수익으로 본인이 지금 이제 투자했던 금액을 회복을 하고, 업계를 떠나거나 아니면 새롭게 창업하거나 이런 그걸로 보여져요. 다시 론칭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피프티피프티 2기로 가면 안 되고 새롭게 론칭을 해야 돼요. 그게 남은 답이야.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전홍준 대표님 생년월일이 정확한지는 모르는 상태이지만 일단 올라와져 있는 생년월일을 토대로 사주를 뽑아봤습니다. 일단 이 사주가 현재 시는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앞으로의 일이 어떻게 될지는 제가 이야기하기 어렵고, 현재 상태, 그러니까 올해 지금 현재 상태를 이야기를 드리면, 올해는 자기의 이제 보면 친구나 지인이나 동료나 이런 사람들이 스스로 자멸을 하게 됩니다. 근데 자멸의 이유는 너무 많은 욕심을 내거나 또 너무 많은 이득을 가지려고 들다가 실수를 해서 추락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지금 현재 뭐 동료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나 아니면 친구나 지인이나 이런 사람들도 현재 나를 도와줄 수 있을 만한 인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정도의 힘이 없고, 그게 조금 안타까운 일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지금 인맥을 동원하셔도 나를 도와줄 수 있고 현재 상황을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은 없기 때문에 인맥으로서 뭔가를 해결한다거나 또 알아본다거나 이러지는 마시고요. 그러셔도 이득이 전혀 없으니까 그러지 마시고, 올해는 일단 사회생활을 하시면서 지켜야 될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절대 상대방을 평가하거나 비난하거나 또는 자기 속에 있는 말을 타인에게 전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게 첫 번째예요. 만약에 그걸 하게 되면 불필요한 억측이나 오해가 생겨나게 되고 내가 오히려 독박을 쓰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와 그 다음에 타인에 대한 평가나 또는 뭐 험담 또는 뭐 말 이런 것들을 자체적으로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절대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 자기의 개인 이야기, 속내 이야기를 올바르게 터놓고 상대방한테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그걸 이용하려는 사람이 나오기 때문에 올해는 최대한 스스로 말을 줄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랫사람에 대한 이야기인데, 아랫사람에게 절대 훈계하거나 야단치거나 또 간섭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하지 않으시는 편이 좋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보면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직업에서 만나고 직장에서 만났잖아요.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사람들도 거기에서 절대 이제 상대방이 나이가 어리거나 혹은 뭐 연배가 낮다고 해서 내가 어른으로서 이렇게 말한다 저렇게 말한다 이런 것들은 상대방에게 굉장한 이제 불쾌감과 스트레스 같은 것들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상황이 더 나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 가급적이면 내가 밑에 사람에게 바른 말한다, 이것은 절대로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애들이 뭐 어려서 몰라서 이런 말도 안 하시는 편이 좋아요. 그런 말도 안 하시는 편이 좋고, 그 다음에 현재 뭐 누구와의 이야기 또 이런 것들 저런 것들, 지금 녹취록이 있기 때문에 정말 산 거예요. 왜곡하기 힘든 정보죠. 증거기 때문에 이게 와전돼서 사람들의 입에서 입에서 건너가면서 와전돼 가지고 다치는 상황이 되지 않은 것이 천만다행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언론 플레이는 자제를 하시고, 그 다음에 가급적이면 개별적인 연락이나 이런 것들도 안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그게 전부 다 보면은 상대방에게는 지금 현재 핑계로만 들리기 때문에 현재까지 일단 지속된 언론 플레이는 전홍준 대표님에게 유리하게 상황을 잘 만들어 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만이라는 말이 조금 필요한 시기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번 달에 어차피 법적인 문제는 들어가야 되는 상태고요. 또 내가 법적으로 어기는 부분이 없어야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하셔야 되는 일은 혹시라도 내가 조그만한 법적인 문제가 있어서 빌미를 잡힐 게 있는가 없는가, 이걸 지금 확인을 하시고 그 부분에 대한 대비를 하시는 게 이번 달에 필요한 일이고요. 여기서 더 끌고 가봐야 지금 더 고통스러운 상황밖에 오지 않을 것이고, 그 다음에 어차피 이번 59세 대운도 마찬가지고 68가지의 대운도 그렇고 지금 이번 달 기미도 그렇고 새 판을 짜야 합니다. 뭐 2기를 준비하라 이런 소리가 아니고요. 새 판을 짜야 돼요. 어차피 68까지 가셔야 되는 길 자체가 개척이고, 그 다음에 내가 처음부터 다 시작을 해야 되는 상태가 지속적으로 놓이기 때문에 편한 길로 가려고 하지 마시고 항상 새롭게 발굴하고 발견해서 스스로 자신을 믿고 리더십을 가지고 진행을 하는 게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관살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는 상태니까 대운에도 그렇고 월운에도 그렇고 지금 관살이 엄청나게 증가한 상태이기 때문에 또 이게 딱 거기서 축술미 형살이 하는 말 자체가 있잖아요. 배은망덕. 믿던 사람에게 발등 찍힌다. 그게 축술미 삼형살의 대표적인 내용이거든요. 지금 어찌됐든 간에 애초에 원국에도 축술미, 술은 없지만 축미 삼형살이 있고 지금 현재 대운에서도 들어왔고 월운에서도 들어오면 지금 트리플이 됐죠. 그게 엄청나게 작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말 그대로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요게 딱 맞지. 하셔도 돼요. 이거는 사주 배우면 누구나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다만 내가 이제 이거를 잘 말을 안 하는 건 그냥 축술미만 돼 있으면 또 그런 말을 할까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대충 그런 말하고 치울까봐. 그래서 잘 말을 안 하는 내용인데 지금은 이게 너무 명확하게 지금 일어났으니까 일이 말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맞는 말을 안 할 수는 없는 일이니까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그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이 사건이 해결이 되려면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전홍준 대표님에게 무릎 꿇고 빌거나, 물론 의사표명이나 의견 표명은 하지 말고 그 상태에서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인 상태에서 빌거나, 그게 아니면 진짜 전홍준 대표님이 그래 내가 끝날게, 너희들도 그냥 다 풀어주고 뭐 저작권 관련해서도 내가 뭐 다 포기할게. 그러니까 자포자기 두 가지 상황밖에는 해결 방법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자포자기를 하는 것도 솔직하게 자포자기 하기에는 증거가 너무 많이 남아있어. 전홍준 대표님에게 유리한 증거가 너무 많이 남아있어. 그래서 그 선택은 힘든 상태고, 그 다음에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뭐 두루뭉술하게 복귀할 수 있는 상황도 불가능해졌잖아요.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그게 가능해? 불가능하지. 받아줘도 문제가 지속적으로 생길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의심이라는 게 한번 싹 텄기 때문에 문제가 지속적으로 생길 거라서 그거는 봉합이 아니지. 또 다른 이제 문제를 발생을 시키는 거니까. 그래서 이번 달로 가급적이면 이제 법적인 문제에만 집중을 하시고 더 이상의 이제 뭐 언론 플레이 이런 것들은 안 하시는 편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그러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프로필에서도 다 정리하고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은 슬슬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이게 더 이상 이어지지 못한다는 것도 스스로 판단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뭐든지 잘 회복을 하시고 잘 해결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드릴 수 있는 말이죠, 뭐. 그래서 일단 점심 잘 챙겨 드시고 좋은 하루 또 보내시기 바랍니다.